여러분, 저는 지금 마이클 한국어 학원 앞에서 마이클 기다리고 있는데, 와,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오늘 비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었나? 와, 비 진짜 많이 온다. 지금 마이클이 한국어 배운 지한 3개월 정도 됐는데, 최근에 조금씩 한국어로 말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밥 먹었어요. 뭐잘 잤어요. 맛있어요. 공부하고 있어요. 막 이런 간단한 대화들 있잖아요. 이런 거를 한국어로 하고 있는데 어, 너무 귀여워요. 마이클이 한국어 할 때마다 진짜 너무 귀엽고 막 애기 같고. <laughs> 아마 제가 하는 영어도 마이클한테는 아마 그렇게 들릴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서로가 귀엽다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laughs> 지내고 있거든요. 한 1년 후에는 진짜 뭐 간단한 대화 같은 거는 한국어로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저도 영어를 완벽하게 잘하는 편은 아니어서 마이클과 저와의 대화가 솔직히 100% 완벽하진 않은데 또 대화가 잘 통하고 결혼까지 해서 잘 살고 있는 걸 보면 언어가 그렇게 결혼 생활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또 그렇게 생각해보면 그래도 또 하고 싶은 말이나 마음속에 있는 말들을 다 표현할, 표현을 해야지. 뭐 부부싸움 같은 거할 때도 문제가 없고, 서로가 무슨 일을 결정할 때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언어가 진짜 중요하긴 한데, 음, 저랑 마이클이랑 사는 거 보면 또 그렇게... 그게 또 중요하지는 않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언어라는 게 진짜 중요하고 100%다 알아들었어야 했으면 아마도 저는 한국인 남자친구랑 가장 잘 지냈어야 했는데 어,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미쳤다. 비가 더 많이 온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지 갑자기? 이런 날에는 파전에 막걸리 마셔야 되는 거 아닌가? 마이클 끝났다. 베이비 Hi everyone. 안녕하세요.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어, 그래, s 아, a <laughs> Sam C. And uh, Maria a to meet So, this is my wife, Sue so. <laughs> so, yeah. He talks a lot about you in class Oh, yeah, uh, really? Yes. He yeah. talks about how much you're cool Stop! Ah. Your you're embarrassing me for <laughs> yeah, the <laughs> uh, I'm just telling the truth, Rachel It's my first time breaking up Oh, really? Bye! 네 오늘 어땠어요? 예? 하하하의 클래스는? It was man? good. 모두 good? It... o h it was good. 공부 많이 했어요? 아, uh, y yeah, 네, 네. 공부 했었어요? 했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아, uh, 아니요. <laughs> But fighting. <laughs> 오늘은 마이클 학원 근처에 있는 슈퍼마켓 퍼블릭스에 왔습니다. 여기서 파는 프라이 치킨이 진짜 너무 맛있어서 마이클이랑 엄청 자주 먹는 것 같아요. 퍼블릭스는 되게 비싼 슈퍼마켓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뭐를 많이 살순 없지만 그래도 <laughs> 프라이 치킨은 살만하니까 그거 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리스피 도넛 판다. 아 너무 먹고 싶어. 맛있겠는데요? 와. You want t h a l f What is it? The half and half? Uh, they have coconut. Yeah, It looks like chocolate. I don't know c h o c o l a t Devil food donuts. Oh my god, dangerous. Chicken. 이거 마이클 이거 이거 파이팅 있어 이거? I think this one is better 시카고에서 칵테일 한 잔에 17달러에 사먹었거든요 너무 비싸가지고 집에서 만들려고 이렇게 재료들을 준비했어요 <놀람> 우선은 <놀람> 선물 받은 술을 <놀람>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이게 데킬라였나? <놀람> I guess if y o 넣어 줄게요. sour and sweet. 저는 새콤한 걸 좋아해서 이거를 가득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술을 좀더 넣어야 될것 같아요. 술을 너무 조금 넣었어. 그리고, 제가 진짜 미국에서 강추하는 주스. 이 심플리 피치 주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like a peach margarita? Really? Yeah. Give me a tip. <laughs> 치킨만 먹기에는 양심이 너무 찔려서 이 야채랑 같이 먹을게요. 제가 쌀이랑 면을잘안 먹는 대신 이런 야채들을 진짜 많이 먹거든요. 아마 한국인인데 값술 없는 사람은 거의 제가 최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짠! 오! 어, 내가 만들었는데 진짜 맛있다. 와! 뭐야? 칵테일 별거 아니었잖아? 새콤새콤한 게, 오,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는 저희가 퍼블릭스에서 산 치킨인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바삭바삭. 음, 맛있어. 여러분 아, 오늘은 드디어 머리를 한번 자르고 염색도 하러 미용실에 갈 예정입니다. 제가 머리를 체리색? <laughs> 약간 붉은 계열로 입혔는데 색이 다 빠져가지고 되게 빛바랜 그 알죠? 되게 못생긴 색이 돼가지고 여기다가 오늘 염색을 깨끗하게 한번 입히고 머리도 한번 자를 예정이에요. 제가 예전에 진짜 다 금발 머리 계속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거를 계속 자르고 자르고 자르다 보니까 결국 이 기장까지 왔는데 머리가 이 정도 머리는 탈색이 없는 부분인데 이 밑에는 다이 탈색 머리라서 머릿결이 진짜 안 좋거든요. 그래도 제가 평소에 관리를 잘 해서 어 <laughs> 이 정도 머릿결에 만족하지만 그래도 오늘 좀 상한 것도 자르고 전체적으로 머리 삭 서 분위기를 좀 바꿀 예정이에요. 이 머리색 계속 하고 있으니까 좀더 못생겨 보이기도 하고 좀안 예뻐서 오늘은 확실히 좀 분위기 체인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초로 운전해서 미용실까지 왔어요, 여러분. <웃음> <웃음> I don't know yet. We will see. Bye. 아 마이클은 커피숍에 가서 저를 기다릴 예정이고요. 저는 미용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애틀란타 둘루스에 있는 한인타운이고요. 제가 예전에 이 피카피카 헤어라는 곳에서 머리를 잘랐는데 그때 여러분들 반응이 너무 좋아서 다시 여기 와서 머리 자르려고요. 오늘 예약해서 왔는데 저번에 머리 잘라주신 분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남자분 두명 있으시다고 했는데 그중에 한 명이 제가 예전에 1년 전에 머리 잘라주신 분인데 성함이 기억이 안 나서 얼굴을 보고 알아내서 그분에게 머리를 맡겨야 될것 같습니다. 여기 있다. 삐까삐까 해요. <laughs> 머리를 자를 준비가 됐고요. 기대된다, 어떻게 바뀔지. 이 스티커 기억나요? 1년 전에. 이분이시다. 저 오늘 탈색할 생각 없었는데, 탈색하고 그 다음에 머리에 색을 입히는 걸로 추천해 주셨습니다. <laughs> 어떻게 될지, 무슨 색으로 변할까요, 여러분? 어. 이어 끝냈다. <laughs> 보이시나요, 여러분? <laughs> 이거 투구 아니냐며. <laughs> <laughs> 여러분! <웃음> 저 바이올렛 색으로 머리 탈색한 다음에 염색했구요. 앞에 포인트로 엄청 진한 바이올렛으로 해주셨어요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장장 한 4-3시간 정도 걸렸는데 와, 너무 마음에 들고 커트도 진짜 예쁘게 잘 해주셔서 인생 머리가 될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마이클한테 빨리 보여줘야 되겠어요 오늘 <laughs> 마신을 갔다가 샴푸랑 린스를 잔뜩 사왔어요 이 자, 이거는 마이클이 사온 샴푸 컨디셔너인데, 이게 탈모인들한테 좋다고 해서 마이클이 덥썩 집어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염색을 했잖아요. 그래서 염색 컬러가 잘안 빠지는 샴푸랑 컨디셔너를 구매했는데, 컨디셔너는 6달러, 그리고... 컬러 샴푸는 8달러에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좋아 보이는 코코넛 오일 헤어 마스크예요. 얘는 얼마지? 얘는 5.99달러에 구매를 했습니다. 웹자! 오, 엄청 크다. 이거는 10달러고요. 오 코코넛 <목소리도> 냄새 장난 아니다 <목소리도> 집에 와서 지금 방 조명으로 머리색 보고 있는데 베이비 <laughs> 응. 예뻐요? 네 진짜 예뻐요? <laughs> With kale. Kale? With 아 귀엽다. 귀엽다. <laughs> <laughs>